신나, 신나, 신나는! 안녕하세요. 신나, 신나, 신나는 프로골퍼 신나송입니다. 맞아. 지금 파포홀에 와 있는데 맞바람이 굉장히 심하게 불고 있는 것 같아. 하지만 이럴 때 맞바람이 부는 상황에서 샷을 하는 방법을 알고 계신다면 훨씬 더 좋은 플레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하나하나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. 자, 일단 맞바람이 불 때는요, 티를 꽂는 방법부터 조금 달라지는데요. 평상시 내가 티를 꽂는 것보다 조금 더 낮게 티를 꽂아주셔야 합니다. 자, 그리고 우리가 드라이버를 칠 때는 볼의 위치는 평소에 보면 왼발 쪽에 가깝게 놓지만요, 낮은 탄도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평소보다 볼의 위치를 조금 오른쪽으로 옮겨주셔야지만 확실하게 낮은 탄도를 만들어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어드레스를 취해 주시고요. 스윙을 하실 때 맞바람이 분다고 해서 거리 욕심 때문에 스윙을 세게 하다 보면요, 오히려 반대로 바람을 굉장히 많이 타서 탄도가 높아진다든지 거리의 손해를 훨씬 더 많이 보게 돼요. 그래서 낮은 탄도를 칠 때, 그리고 맞바람이 불 때는 스윙을 세게 하기보다는요, 차라리 굉장히 부드럽게 끝까지 스윙을 해준다라는 생각으로 스윙하셔야지만 훨씬 더 쉽게 그리고 안정적으로 낮은 탄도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요, 스윙하면서 만약에 볼이 맞고 난 후에 클럽 헤드가 빨리 올라가듯이 스윙을 하게 된다면 절대로 낮은 탄도를 치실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볼이 맞고 난 후에는 클럽 헤드는 낮게 지면을 쓸어준다라는 느낌으로 낮게 해주셔야지만 낮은 탄도를 만들어내실 수가 있는 거죠. 그럼 제가 스윙을 한번 해볼게요. 맞바람이 불 때는요, 낮은 탄도를 치는 어드레스를 만들어 주셔야 하고요. 스윙을 하실 때는 바람을 이기려는 스윙보다는 바람을 좀 이용해서, 그리고 낮은 팔로스루를 만든다는 거 꼭 기억하신다면 여러분들도 낮은 탄도를 만들어 내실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 시간은 여기까지고요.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. 안녕! 안녕! 이제 그만 붙여도 될 것 같은데? 다 끝났잖아. 그만해.